캠프에 가면 캠프에 가면
캠프에 가면 소그룹도 있고.
얘들아, 교재 육 페이지 펴보자.
네.
캠프에 가면 아 소그룹도 있고 아 게임도 있고.
자, 다음 질문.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분은?
예수님! 예수님!
예.
캠프에 가면 소그룹도 있고 게임도 있고 선물도 있고.
일 등 자승이 학생 선물 드립니다.
와, 신난다, 선물 yes! 캠프에 가면 소그룹도 있고 게임도 있고 선물도 있고 예배도 있고.
얘들아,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야.
아멘. 아멘.
캠프에 가면 소그룹도 있고 게임도 있고 선물도 있고 예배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없네.
그래서 우리 뉴젠 친구들을 학령기 여름 성경학교에 초대합니다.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일일 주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성경학교는 아주 재미있고 은혜로운 시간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빨리 신청해주세요.
우리 캠프에서 만나요. 안녕.